안녕하세요, 사마귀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문제 팔십사 번 급수의 수렴 판정에 대해서 예제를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급수들이 수렴한지 발산한지 한번 파악하라고 하네요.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일 번 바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바로 n의 이분의 일 제곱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얘는 p급수에 의해서 p가 만약에 일 이하가 되면 어떻게 될까? 발산을 하게 되겠지. 왜? 잘 봐봐. p가 이분의 일이잖아. 어? 일 이하네? 그러면은 바로 뭐야? 발산이 바로 답이 된다 이거지. 자, 그럼 두 번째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<clears throat> n 제곱분의 일이네요. 얘는 바로 p가 이잖아요. 일보다 크네. 이 친구는 p급수에 의해서 수렴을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세 번째. 이 친구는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자, 봐라. sin 제곱 n이다라고 한 게 어쨌든 여러분들 무조건 일 이하인 건 이해됐지? 맞아? <clears throat> 그래놓고 이 친구는 실수이기 때문에 또 뭐라고 할 수가 있어요? 바로 영 이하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거기다가 난 이 짓거리 할 거다. 자, n 세제곱으로 다 나눠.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된다. 자, n 세제곱분의 sin 제곱 n과 n 세제곱분의 일 비교하면은 n 세제곱분의 일이 더 크겠지. 맞아? 자, 여기다가 바로 뭘 붙이냐면은 합의 기호를 붙일 거야. 합의 기호. 요렇게. 자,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, 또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붙일 수가 있겠다. 그치? <clears throat> 자, 그랬었을 때 여 친구 봐라. 여 친구 p급수인데 p가 삼이죠. 일보다 크네? 그럼 이 친구는 수렴을 하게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바로 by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여 친구도 역시 수렴을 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아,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 세제곱분의 sin 제곱 n 역시 수렴을 하겠네요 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자, 다음 사 번. 여 친구는 좀 까다로워. 자, 봐라. 여때 이 n을 갖다가 바로 n이 만약에 삼 이상이면은 바로 n분의 ln n이다 라고 하는 녀석이랑 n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녀석이랑 비교하면은 얘가 더 커. 얘가 더 커. 항상 더 커, 얘가.
이거 이해돼? 자, 그랬었을 때 봐라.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바로 삼부터를 한번 집어넣어보자. n을 삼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ln n이다 라고 하는 녀석이랑, 그 다음에는 시그마 n은 삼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. 맞죠? 자, 그래놓고 극한을, 극한을 씌우게 되면은 뭐 등호가 일단 붙는다라 치고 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는 여기다 또 바로 뭘 집어넣냐? 일과 이의 합, 일 항과 이 항의 합, 즉 일분의 ln 일과 그 다음에 이분의 ln 이가 이렇게 붙게 될 것이고, 이 친구는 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 이렇게 붙게 된다는 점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근데 봐라. 이 친구가 지금 어떠고 있죠? 어쩌고 있죠? 얘는 p가 일이거든? p가 일이다라는 뜻은 일 이하야. 따라서 이 급수 자체가 바로 뭐라는 거죠? 발산하는 급수입니다. 그러면은 더 작은 놈이 발산하니까 이 친구도 어떻게 해야 돼요? 발산하는 수밖에 없겠네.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뭐에 의해서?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. 이걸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. 비교 판정법. 따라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ln <clears throat> n 역시 발산을 하더라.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뭔 뜻인지 이해돼? 자, 다음 오 번. <clears throat> 자, 오 번은 교대급수죠. 교대급수이기 때문에 에이엔이다라고 한 녀석이 뭐야? 사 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엔이죠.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었을 때 에이엔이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사분의 삼이 돼야 되겠지. 얘는 절대로 영이 아니다. 따라서 교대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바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<clears throat> 사 엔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곱하기 삼 엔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발산한다가 된다 이겁니다. 발산한다. 자, 여기서 에이엔이 뭐라고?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을 제외한 이 전체가 에이엔이 되는 거라고. 알겠지? 자, 다음 여섯 번째. <clears throat> 자, 이 친구는 바로 분모가, 분모 봐라, 분모. 분모가 오의 n제곱 플러스 삼이죠. 그러면은 바로 오의 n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과 그럼 오의 n제곱분의 일을 비교하면은 누가 더 커? 분모가 작은 게 더 크기 때문에 이런 대소관계를 가지게 됩니다. 그치? <clears throat> 사실 이렇게도 된다. 이해지? 자, 그러면은 여, 여기다가 바로 뭘 붙여볼까요? 바로 시그마를 붙여버리겠습니다. 시그마. 시그마를 붙여버리게 된다는 뜻은 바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하나 붙이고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붙이고 극한을 취하면 등호가 붙겠지. 자, 여 친구 뭐죠? 얘 등비급수잖아.
등비급수이기 때문에 바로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? 공비가 얼마죠? 오분의 일. 따라서 일보다는 일단 작네요? 일보다 작고요. 다른 말로 뭐라고 할 수가 있어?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네? 이 조건을 만족하고 있죠. 즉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얘도 수렴을 하게 됩니다. 아, 그러면은 여 녀석 통째로 뭐라는 거죠? 수렴하겠네? 그러면은 따라서 뭐야? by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여 친구도 수렴을 하더라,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뭐다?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오의 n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수렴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요렇게 급수의 수렴 판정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